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턱걸이 말고 좀 다른 운동을 해볼까 하는데, 그 전에 편집을 안 하겠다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, 제가 제 영상을 아무리 봐도 아, 지루하더라고요. 이렇게 중간중간 쓸데없는 얘기들 좀 속도감 있게 편집을 하려고 하고 있고, 그래서 지금 오늘 할 운동은 뭐 슈퍼세트라고 해야 되나? 뭐, 어, 여러 가지 운동을 뭉쳐서 최대한 근육을 괴롭히는 운동을 해볼까 합니다. 대표적인 운동들 몇 가지만 추려서, 어, 세트로 나눠 봤어요. 한번 해보겠게요. 이십사 킬로그램, 이십사 킬로그램 두 개입니다. 열 개 갑니다. 자, 이렇게 미는 운동을 했으니까 다음은 바로 풀업 열 개. 열 개 하고 바로 요거 또 열 개. 열 개. 행잉 레그레이즈를 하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어깨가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팔을 거치하고 레그 레이즈 이십 개. 우와. 자, 이렇게 되면 한 세트가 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한 세트 해놨다. 비가, 가을비가 추적추적 옵니다. 지금 그리고 삐약삐약 애기들 소리 들리는데 놀이터에서 애들이 놀다가 지금 막 들어왔나 봐요. 자, 바로 또 두 번째 세트 가볼게요.
오늘 의상의 컨셉은 신호등을 저 빨노파. 죄송합니다. 풀업 열 개. 아, 음. 아, 마지막엔 그래도 끝까지 정자세로 하려고 노력해요. 아, 힘들어. 다음은 chinning dipping. 맞아요? Chinning dipping? 치, 치딩 dipping? Chinning dipping. 여러분들도 꼭 촬영하는 거 한번 추천해 드려요. 왜냐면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에 좀 더 부담감을 갖고 동기부여를 힘이 더 나는 효과도 있더라고요. 왜 그래야지? 맞나? 뭐 빼먹은 것 같은데? 이거 하고 이거 하고. 레그 레이즈 할 때는 이게 반동을 하거나 너무 빨리빨리 한다거나 그러면 안 돼. 최대한 복근에만 힘이 가해지도록 복근으로 엉덩이를 힙 올린다. 다리를 드는 게 아니고 엉덩이를 올린다. 스무 개 넘었을 것 같은데 얘기하느라 숫자를 못했네. 여러분들 댓글 하나만 써주세요. 서로 기분 좋게 해주는 그 한마디 세상까지 아름답게 할 겁니다. 다시 한번 힘내볼게요.
저번에는 이거 하는데 이 전완이 다 털렸더라고요. 누군가는 이렇게 헬스할 때는 정완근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의미를 모르고 있다가 이 세트를 진행하다 보니 아, 체감이 들더라고요. 하, 바로 턱걸이 십 회. 준비 동작에서부터 견갑을 아, 뭐 넓힌다, 하강한다, 요런 느낌으로 시작을 해요. 요런 느낌 아시겠어요? 요런 느낌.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고 요런 느낌으로. 바로 또 들어가 볼게요. 저는 이 친일기핑 이거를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어요. 중학교 때. 중학생 때 의자 옆에다 두고 다리 어디다 올려놓고 의자 사이에 들어가서, 아, 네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삼두 운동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게 아랫가슴 운동이더라고요. 그리고 그걸 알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내 의식적으로 그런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이 아랫가슴 쪽으로 힘이 더 들어가고 삼두에는 별로 그렇게 힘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참고로 요거를 제가 또 하나 개조를 해가지고 우야, 이 운동 봤거든요. 여러분 이거 삼두 운동 맞습니까 이거? 아, 아니면 가슴 운동해서 뭐, 음, 가슴 모아놓은 거. 음. 이 다리를 대는 이유는 당기면 이게 딸려와요. 우, 딸려와. 그래서 음. 근데 오늘은 이 운동을 하는 날이 아니니까 레이즈.
어우다. 우. 이제 반했어요. 이런 세트 중간중간에 다른 운동을 하나씩 추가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뭐 이두, 이두 운동 하나씩 넣는 것도. 자, 재밌겠죠? 오늘, 오늘은 아직 아니니까. 집에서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 많죠. 근데 거기서 장벽이 일단 장소, 공간도 좀 따라줘야 되겠지만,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 아들 방인데 넓지 않아요. 공간, 운동기구 딱 공간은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부터 또 가격 걱정 많이 하실 텐데, 이거 인터넷에서 사면 그래도 한 몇십만 원 하겠죠? 빠르게 말씀드릴게요. 공짜! 이거, 이고진 공짜! 보고, 온도, 아니, 저기, 무게 조절. 이거 구만 원. 두 개 다 해서. 아, 이거, 여기, 이만 원인가? 자, 나머지, 이거 무료 나눔. 길 가다가 습득. 누가 다 버려가지고 녹슬고 막 이런 거 제가 다 닦고 조이고 기름 쳐가지고 쓸만하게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이게 참 이거 좋은데, 요거, 요거 진짜 자랑해드리고 싶다. 이거 요거 다이, 이 다이에 숨겨진 비밀이 있어. 이게 금고랍니다. 금고. 이 안에는 많은 게 들어가 있어요. 비밀이지만. 해서 이거 매트까지. 이것도 무료. 저와 저희 아버지가 직접 만들었어요. 재료값은 들었지만 재료값이라고 할 게 없어요. 집에 어, 뒹구는 고철 갖다가 용접해서 이렇게 그럴싸하게 만들었더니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금고 역할까지 할 수 있는 아령 거치대를 완성했답니다. 자, 그리고 또 조명, 또 저 안에도 또 조명이 또 들어있답니다. 다 무료. 당근으로 무료로 얻었어요. 그러니까 요즘 당근 얼마나 잘 돼 있어요. 당근마켓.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거 저렴하게 구비하시면 여러분들도 다 집에서 운동할 수 있답니다. 또 한 세트 해볼게요.
우와. 아. 꼭 이거 하실 때 어깨 부상 조심하세요. 저는 팔꿈치로 고생도 많이 했는데 할 때마다 어깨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가동 범위를 괜히 넓게 가지고 가시고자 너무 딥하게 오십 견 삼십 년 배용 할 수 있습니다. 한, 한 가지 에피소드를 말씀드리자면, 저는 진짜 오뉴월에도 땀이 안 나는 체질인데 이게 군대에서 참 불리하게 작용을 했어요. 제 동기가 다섯이었는데 그중 한, 유독 한 친구가 작고 귀여운 친구가 있어. 통통했어. 아주 진짜 하얀 호빵처럼 생긴 친구였는데 그 친구는 눈만 뜨면 땀을 막 흘려. 밥 먹다가도 흘리고 뭐 그러니까 어, 머리가 항상 젖어 있을 정도로 땀이 많은 친구였어. 그래서 그 친구랑 이제 쫄대기 시절에 같이 이제 사역을 하다 보면 가, 걔는 삽을 잡으러 가는 순간 자, 가르는데 막 땀을 막 흘리고, 저는 한 한 시간을 막 삽질을 해도 땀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았단 말이죠. 이걸 지켜보는 고참들이나 간부들은 어떻게 하냐. 걔는 이제 막 삽 하나 들고 이렇게 왔을 뿐인데, 야, 너 빨리 들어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그늘로 와. 너 이러다 죽는다. 근데 딱 봐도 죽을 것 같이 땀을 흘려요. 근데 이놈이 좀 얄미운 게 그냥 아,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아, 네, 감사합니다 이렇게 쓰러지듯이. <laughs> 그런 거 보면 저는 진짜 환장하죠. 저는 진짜 어? 쇠가 빠지게 했는데도 알아봐 주지도 않고. 그래놓고 허리 좀 피면 저, 저 땀도 한, 한 방울 안 흘리면서 저 뺑기 친다고.
그랬답니다. 그런데도 아, 이 세트를 하니까 이렇게 땀이 송골송골 난다. 아, 사실 전 보람차에 이렇게 땀이 나요. 하, 또 마지막 세트 한번 해볼게요. 마지막 세트인 만큼 힘내서 해보겠습니다. 아, 전황 힘 다 털렸다. 힘겨워하는 게 보이시죠? 그래도 끝까지 마지막. 이렇게 다 하고 또 이렇게 정리하는 맛이 또 있어요. 요게 쏙 들어가. 요 조그만 곳에 이 마던 많은 운동기구가 차곡차곡. 너무 좋아. 다시 한번 아버지 thank you. 이것도 다 했었으니까 보세요. 여러분 보세요. 이렇게 해서 여기를 쏙 들어가. 그리고 여기가 다시금 넓어졌어요. 아, 이렇게 해서 다섯 세트가 끝났습니다. 다섯 세트라고 해도 예를 들어 이거 레그 레이즈 이십 개씩 했으니까 백 개 한 거예요. 나머지도 아, 이거를 몰아서 했다는 하면 체력 소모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렇게 숨이 가쁘다는 건 약간의 이 유산소 운동까지 겸할 수 있는 아, 운동이 아닐 수 없다. 사실 복근 운동은 제가 따로 하는 게 있어요. 네. 그거는 따로 또 영상을 만들어서 아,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셨다면 이놈아 잘 봤다 라고 댓글 한번 올려주십시오. 여러분 감사합니다.